어. 상당히 긴장 중이야.
똑같아 보이는 거야?
어. 어, 이건가 보다. 헐. 아, 떨려.
저 이제 여기지.
얘다. 응.
아까 입술 봐봐.
왜? 아, 맞다. 필러 맞았지?
두꺼워졌지?
필러 맞은 입술.
<laughs> 죽는다. 아, 존나 아파.
진짜?
아, 진짜 개 아파. 환상의 나라를 보내주로. 그 생각이 근데 그 이유도 있다고. 내 배사 한번 볼래?
아니?
아, 좀 봐.
싫어.
저희 엄지네포장마차로 가주세요.
와, 맛있겠다. 대박 맛있겠다. 왜 이거 퍼? 맛있어?
<laughs> 맛있어.
맛있어? 왜? 그렇게 맛있어? 대박, 뭐야?
나 이런 맛 처음 먹어. 나 기대 안 했거든? 야, 존나 맛있어.
뭐야? 대박.
응, 응. 맞아. 나 깜짝 놀랐어.
감사합니다. 맛있겠다.
세 마리.
맛있겠다.
어, 나 그렇게 얘기해서 너무 싫어.
<laughs> 이디야 가게?
어, 이제 가자.
그래. 아니, 바다 쪽에 안 가?
바다 쪽을 몰라서 바다 없던데 보니까. 야, 너 많이 늘었다, 길찾기.
나 원래 잘 찾아.
어, 아, 너 길치잖아.
나 지도는 잘 봐. 예전부터 잘 봤어.
근데 길 못 찾아서 길치 아니야?
나는 방향치야, 엄밀히 말하면. 나는 건물에 들어갔다 나오면 방향을 잃어. <laughs>
들어갈래?
아니? 예쁜데.
되게 나는 그냥 보이면 그냥 가자 이런 쪽이고 너는
진짜 너 은근 그러네? 난 무조건 예쁜데.
<laughs> 아,
난 무조건 예쁘고 맛있는데.
나는 그냥 여기 왔다는 거에 의미를 둬.
<laughs> 진짜.
<laughs>
아, 너, 아! 나 가고 싶은데 가?
그 이게 좋지 않아?
아니? 너도 좀 찾아보고 말해줄래? <laughs> 너 아까 너 말대로 했으면 우리 거기 바다 보이지도 않는 이디야에서 맛없는 커피 먹고 있었다고.
<laughs> 어, 저기 알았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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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고. 오, 업그레이드. 근데 진짜 여행이 이렇게 갈리는구나, 취향이. 그치?
매운맛이 맛있었는데.
근데 나 혼자 왔으면 이디야를 갔을 것 같아.
아니, 주변에 있는 거라고 건물밖에 없는데 여길 간다고? 그런데 그거 알아? 아직 세 시간이 남았어.
<laughs>
우리 뭐해? 진짜? 뭐 어제 세 시간 동안?
우리가 밥을 너무 빨리 먹었어.
아, 그래서 열두 시 도착으로 할까? 내가 열한 시 도착으로 할까? 엄청 고민하다가.
어!
우후!
아! 어디?
어디로 여기, 여기로 가로질러 오게? 아, 근데 좀 아쉽긴 하다. 아예 가쪽이 아니고.
그러니까 완전 난 앞을 기대했는데. <laughs> 맞아. 아. 근데 음.
어.
근데 음.
음.
그래, 오케이.
음.
자, 우리 하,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해보아요.
<laughs>
<laughs>
좀만 까딱하면 싸우겠다.
어, 노노노노노노. 어, 이디야다. 나 혼자 갔으면 여기 갔을 거야.
<laughs> 진짜 바다도 뭐고 아무것도 없는 이디야.
<laughs> 이거, 이거 아니야. 아니, 그래도 이거 거울이 있어. 이걸 보면서, 와, 너 말투 따라 엄밀히 말하면 방향치야.
<laughs>
어이없음. 길치나 방향치나.
뭐가 다른 거야. 너 세상 모든 길치들과 방향치한테 물어봐.
야, 바다 냄새 쩐다.
우와, 대박.
와, 진짜 바다 왔구나.
아, 너무 좋아.
와, 와.
아.
와.
여기는 되게 뭔가 해변 같다기보다는 진짜 그냥 생 바다 같아.
어, 어, 맞아, 맞아.
무슨 말인지 알지?
어. 일단 냄새와 바위와 어,
와, 탈까?
탈까?
탈까? 근데 지금 이제 할 거 없잖아.
우리 어차피 시간 많잖아. 어.
그치? 안녕하세요.
네, 어서오세요.
혹시 이거 대여?
혹시 운전면허 있어요?
몇 시간이? 에?
네, 면허 있어요.
아, 있으면 돼요. 응. 자, 앞으로 밀어. 되게. 되죠? 뒤로 딱 누르라고. <laughs> 왜 구박을 아, 나 <laughs> 구박을 하는 게 아니고, 뒤로. 다리 돌돌 떨지 말고. 아, 걱정되네.
아니, 힘주느라 떨린 거예요.
이해했죠, 이제?
네.
네.
자, 키는 안 가지고. 어, 가봐 한번 돌아봐요, 한번. 어, 잘 타시네?
<laughs> 귀여워.
됐어, 돌아와요.
돌아오세요.
타시면 돼요, 바로. 어, 잘 타시네.
다녀오겠습니다.
나 좀 무서워, 근데. 상당히 긴장 중이야.
나는 생각이 없어.
<laughs> 길 잘 봐줘.
나는 생각이 없어. 응?
알았지? 간다. 대박, 나 무서워, 나 아, 너무 웃겨. 와, 재밌다. 여기 옆에 봐봐.
이런 게 힐링이지.
경찰차 우리 따라오는 거 아니지?
아니야.
왜 따라와?
소감이 어떠신가요? 아니 먼저 가면 되지.
그리고
빵빵하는 이유는 뭐야?
아니, 옆으로 피해달라고. 그리고 강릉역 찍고 왔어. 나 좀 멋있는 것 같아. 그치? 응. 여기서 올라가자.
직진.
여기 어디지?
왼쪽 왼쪽 왼쪽.
아, 여기잖아.
아이고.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잘 갔다 왔어요.
네.
저희 거의 강릉역 찍고 왔어요.
와, 어, 어, 잘 나가지?
<laughs> 완전 달리고 왔어요. 네.
See, I know all about those fast hoes up in 감사합니다. 아, 빨리 먹어볼래요.
대박. 어, 폭죽한다. 우리도 폭죽할까?
여보세요? 네. 소리 나는 게.
소리 나는 거 하자. 그거 두 개 하자. 야, 무서워. 발 시려워. 아, 아, 발 시려. 아, 너무 차가워, 진짜. 아, 너무 차가워. 아, 너무 차가워.
야, 와, 바로.
지훈아!
지훈아!
어? 일어나.
왜 일어나?
보트 타러 가야지. 이걸. <laughs>
삼만 원입니다. 오만 원짜리 붙여갑니다. 자, 천천히 넘어가세요. 자, 천천히 넘어가세요.
야, 나 진짜 무서워, 고마워.
왜 갑자기 무섭대?
어, 나 갑자기 무서운데?
자, 자, 빨리 뭐예요?
아.
야, 나 바이크 잽도 안 되는데? <laughs> 그치? 발레리 가사에 나오지. 난 네 발 만지고 나한테 이불 너 인성 쩐다.
우리의 강릉, 강릉 마지막 날.
좋아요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저로쇼. 아, 미친다.